안녕하십니까? 쉽게 배우는 풍선 파티풍선 교실의 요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데이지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풍선을 적당히 불어주시고요. 이 정도 남았죠? 풍선 꼭지를 손가락을 이용해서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. 오른손으로 잡아주고요. 돌려주고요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방울 7개를 만들어줍니다. 충분히 감아주고요. 방울 5개를 연결시켜주고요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방울을 통과시켜줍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전체를 한번 보고요. 데이지꽃 잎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접어꼬기를 해서 잎을 만들어주면 되죠? 이런 모양이 나오죠? 꼭지에 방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 부분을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면 되죠? 당겨주고요. 이렇게 데이지꽃이 완성됐네요. 예쁘죠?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 만 18세가 보면 더욱 재미있는 파티풍선 교실이었습니다.